영상 제작에 자신이 있다면 주목! 제이 회 더강남 영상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. 이십칠 일까지 신청을 받아 총 열 편을 선정하는데요. 일 등에게는 무려 상금 이백만 원! 영상 주제는 더강남과 함께하는 강남생활이라고 해요. 더강남은 강남의 다양한 서비스를 누리는 통합 모바일 플랫폼인데요. 더강남을 소개하거나 앱으로 편리해진 강남 생활을 보여주면 된답니다. 또 중요한 한 가지! 광고, 브이로그, 패러디, 뮤직비디오 등 자유로운 장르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강남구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유튜브 주소와 함께 제출하면 되는데요. 나의 멋진 영상 제작 실력 어디 한번 뽐내볼까요?
당신의 강남은 어떤 모습입니까?
Always surprising. Grand, graceful, giving 강남. 미미위 강남.